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글로 표현하면 너무 또 길어지고 효과가 떨어질까봐 간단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주문하신 그 대구 저기 옥포 쪽에 계시는 것 같은데 그 형제님의 라켓입니다. 이미 발송해서 택배기사님이 집하에 가셨고요. 요 흑테우스 라켓을 상담 후에 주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다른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회원님들도 도움되시는 부분은 발췌해 가지고 알아서 이렇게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 막 제가 준비해서 찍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막 중구난방 말이 이렇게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들어보세요. 그 예전에 벌써 한 일 년 더 전이죠. 저기 이미 저를 알고 계셨고 제가 우리 집사람 너무 공치고 싶어 해가지고 거기 사설구장에 한번 갔었는데 그 오늘의 이 지금 형제님 처음 뵀었어요. 그 아내분하고 같이 이렇게 공을 치셨고 되게 풍채가 좋았어요. 누가 보더라도 키도 크고 저보다 월등히 더 크고 어, 강해 보였어요. 근데 그랬는데 또 공도 잘 치셨어요. 이리 본인 스스로 뭐 초급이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뭐 이렇게 막 겸손한 말씀을 하셨지만 공 치는데 파워도 느껴지고 저는 그래 되게 좀 높이 봤죠, 그분을. 근데 뭐 핸들 교환 정도 이렇게 요청하셨다가 한참 만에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거의 일 년 만에. 제가 봤을 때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말씀하시길 요넥스 라켓 중에 엄청 가벼운 라켓을 사용해 보게 됐는데 자기가 너무 편하더래요. 이제껏 이 팔인가 어깨인가 하여튼 거의 너무 아파 가지고 레슨을 받지만 이런 어떤 자세 교정 같은 그런 어떤 특정 편안한 스윙 위주로 이렇게 받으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통화에서. 저는 이제 이렇게 라켓 상담을 하고 구입 의사가 있는 듯이 말씀을 해오셔도 그 한, 계속 제 어떤 기필코 라켓을 쓰시던 분 같으면 당연히 어, 내 라켓 얼마나 좋은지 아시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 보상 받아 가실 거죠? 또는 이번에 그거 쓰셨으니까 이번에는 그러면 이거 한번 써보실래요? 이런 식으로 제가 적극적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어, 처음부터 이제 이렇게 요넥스 엄청 가벼운 라켓을 써봤는데 느낌이 좋았다 이렇게 이제 시작하시니까 어, 내 라켓을 쓸 의향이 없으신가? 요넥스 라켓에 대한 어떤 그런 우리가 어떤 신뢰, 동경 같은 게 있거든요. 사람들이 라켓은 요넥스 정도 돼야지 뭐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 뭐야 이거, 이 뭐, 이 뭐 누구야 이거 뭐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이제 여쭤봤죠. 어, 그러면 요넥스 라켓 마음에 드시는 거 똑같은 거 제가 그냥 최저가로 구해 드릴까요? 공급해 드릴까요? 아니면 기필코 라켓을 사용해 볼 의향이 있으신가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더 해드려 볼까요? 그랬더니 아, 써보고 싶은 마음이 있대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듣고 싶어 하셨어요. 그런 의사를 확인한 뒤에 제가 또 뜸을 들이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뜸을 들인 이유가 뭐냐면요.
어, 이렇게 라켓이 초경량라켓, 말 그대로 정말 가벼운 라켓, 이거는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있는 요 전자저울 위에 무게를 올려놓는 그 절대적인 그런 기준은 아니에요. 실제 이렇게 휘둘렀을 때 스윙 웨이트라고 해가지고 우리 몸이, 근육이, 팔, 여기 어깨 쪽 인대가 부하가 걸리는 그 무게감을 제가 이렇게 개발해서 지에스더블유 수치로 안내를 해드리잖아요. 그 수치가 정말 중요해요. 라켓 쪽에 이렇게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됩니까? 나무의 밀도, 똑같은 나무지만 똑같은 길이의 나무지만 이 밀도가 다 달라요. 뭐 좀 과장하면 수수깡 같은 나무도 있고 참나무 같이 막 밀도가 아주 높은 그런 나무도 있기 때문에 그 무게 차이가 많게는 한 육, 칠 그램 넘게 나요. 그럼 그런 게 장착돼 있다면 전체 무게가 가벼워도 이 나무 때문에 무게가 아주 높아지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전자저울에 탁 올렸을 때 야, 이거 초경량라켓 아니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실제 우리가 쥐는 부분은 그렇게 부하를 많이 안 느껴요, 몸이. 여기 휘두르면서 이 끝, 이런 부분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부하가 이렇게 걸리는 거죠, 몸에. 그러니까 그래 절대적으로 그 무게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제 그 설명을 드렸죠, 제가. 라켓이 이렇게 이런 라켓을 찾는 내 고객들은 대부분 환자다. 좀 과장했죠, 물론. 또 뭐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마시고요. 몸이 너무 아프거나 또는 어떤 특정 부상, 엘보라든지 어깨 쪽에 그런 분들이 어 뭐 좀 표현이 또 그렇나? 아이 참, 기고만장하게 무거운 라켓 스매싱 빵빵 때리다가 이제 정말 탈이 나거나 아차 싶어서 정말 절실하게 느껴질 때 찾는 게 이 라켓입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그 대원님께서도 자기뿐만 아니라 아내분도 가벼운 라켓을, 정말 가벼운 라켓을 사용했을 때 고통이 하나도 없었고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대요. 그래서 같이 똑같은 거를 두 자루 살지 우선 한 자루 사보고 이렇게 확인해보고 난 뒤 한 자루 더 살까 이렇게 고민하는 상황이었는데, 라켓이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건 이 샤프트 강도도 중요하다 했어요. 요넥스 계열 같은 경우는 조금 빳빳하거든요. 그런 느낌은 이렇게 딱 맞았을 때 이 덜 휜다는 느낌, 또는 진동이 약간 좀 더 올 수도 있고, 물론 인대 근육이 강하거나 젊은 친구들은 좀 빳빳하면 더 좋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사람의 성향이니까. 근데 제가 이제 대원님한테 설명드리길 샤프트가 조금 낭창하다. 그리고 라켓이 되게 가볍다. 그리고 스트링도 에어로소닉 같은 얇은 건 써라. 그러니까 아, 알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구입해 보겠다. 그리고 정말 가벼운 라켓을 어떤 걸 선별해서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비슷비슷하면 아 정말 가볍구나 못 느끼실까 싶어 가지고 지에스더블유 삼백 밑으로 이백구십팔짜리를 세팅해 드렸어요. 텐션은 좀 약하게 걸어야 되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작업해 주시는 분이 요넥스 라켓 같이 조금 빳빳한 느낌은 줄 텐션을 좀 줄여서 그런 소위 말하는 쿠션감, 조금 홀딩감을 주면 덜 아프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기를 어, 이 흑테우스 같은 경우에는 샤프트가 부드럽기 때문에, 어, 찍찍 소리 나네요. 처음에는 좀 이렇게 소리 날 수 있어요. 부드럽기 때문에 굳이 자기가 좋아하는 텐션에서 더 낮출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내분이 이제 지금 첫 자루 써보고 좋으시면 이제 요 대호님도 이제 한 자루 더 구입하실 생각인데, 아내분한테 이십사 파운드에서 조금 더 높게 이십사 점 오 정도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여자 초급 중에서는 약간 팽팽한 느낌으로 그렇게 세팅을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라켓 자체가 가볍고 또 샤프트의 어떤 탄성이 부드러운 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타구됐을 때 이것까지 홀딩감이 느껴지면 느낌이 되려 떨어질까봐 요거는 좀 단단한 느낌, 좀 카랑카랑 느낌, 그래도 샤프트가 부드럽기 때문에 또 초경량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조합으로 갔을 때 더 느낌이 좋을 것 같아 갖고, 지금 쓰시는 스트링 텐션보다는 제가 해드린 게 조금 더 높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쳤을 때 그 아내분이 어 여보 이게 하이 클리어가 잘 좀 짧게 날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조금만 시간을 더 기다려 보시면 이제 줄이 자연적으로 늘어나잖아요. 그랬을 때 그 이후에도 이후에는 잘 맞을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피드백을 해주시면 제가 들어보고 뭐 하이 클리어가 어떻다, 스매싱이 어떻다, 타구할 때 느낌이 어떻다, 그러면 그 텐션을 오늘 보내드린 건 이십사에서 이십사 점 오 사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추가로 구매하시거나 할 때 또는 다음에 또 스트링 작업을 의뢰하실 때 제가 그 기준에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그거는 조금 더 높이면 좋습니다. 또는 그거는 조금만 낮추면 더 만족스러워 하실 거예요. 이렇게 제가 대답을 드릴게요. 대호님께서 바로 사용하실 것 같았으면 제가 스윙 웨이트 지에스더블유 수치를 조금 더 높였을 거예요. 남자이기도 하고 또 약간의 어떤 텐션을 더 높여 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남자 기준에서는 더 만족하실 것 같았는데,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물었죠. 아내분이 쓰실 거냐고. 그러면 정확하게 아내분 여성 위주로 세팅을 해드리겠다고. 너무 가벼울 수 있어요. 지금 쓰시는 것보다는 더 가벼울 거예요, 스윙 웨이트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상단에 맞을 수도 있고 약간 허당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근데 조금만 시간을 가지고 적응해 보시면 어깨나 부담이 더 없을 거예요. 손목도.
이 요넥스 라켓이나 또는 다른 그런 이전에 사육급 또는 무게감 있는 라켓으로 손목으로 이렇게 젖히거나 백으로 하거나 크로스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때도 이게 버거움이 있을 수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보내드린 흑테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되게 편하게 석석 이렇게 젖힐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이야기를 해주시면 뭐 대호님도 직접 쳐보겠죠. 아내분 거 텐션만 조금 차이가 날 뿐이니까 쳐보시고 어떻더라 이야기를 해주시면 너무 허당이다 하면 스윙 웨이트가 이제 이백구십팔로 제가 보내드렸다 했잖아요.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더 높이거나, 아 좋으면 똑같은 걸로, 이거보다 더 가벼운 것도 있어요. 우리 집 사람은 그보다 똑같은 초급이지만 그보다 더 낮은 걸 쓰거든요. 이 낮은 걸 쓰면 또 단점이 조금 프레임이 잘 깨질 수 있다는 그런 단점도 있지만, 단점보다는 이제 우리 몸이 체감하는 게 긍정적인 부분이 크니까 이제 그런 걸 과감하게 쓰시는 건데, 그러니까 요 정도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아내분한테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스윙 해 보시고 플레이 해 보시고 느껴지시는 그런 분, 부분들을 충분히 이제 뭐 한, 한 열흘 이상 써보시면서 그렇게 피드백을 주시면 제가 그거는 그거 때문에 그렇다, 또는 뭐 정말로 영 안 맞는 것 같으면 아, 제 라켓은 안 맞네요, 그냥 요넥스 라켓을 계속 쓰십시오. 제가 솔직하게 그렇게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